요거를 잘 봐. 그러니까 이게 막 급해가지고 서두르고 일하다 보면 이건 말아먹거든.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되거든. 일단은 그림을 모는 종이스럽게 좀 잘 그려야 되는 이유는 지금 바로 표면적으로는 모르는데 일단 하다가 내가 얘기를 해줄게. 일단 너네가 어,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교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당연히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너네 이걸 어떻게 그리겠니? 지금, 지금 혐오스럽다. 이거 당연히 치환시켜야지. 당연히 치환을 시켜야지. 이런 거는. 자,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t로 치환시킬 거라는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절대값 사 그리고 sin t 더하기 이 이렇게 되고, 대신에 이제 우리가 이 범위도 t에 관한 범위로 바꿔줘야 될 거야, 이거. 그래서 얘를 x는 꼴로 식을 정리하면 어, 에이엑스 될 거고 t 플러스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고, 자, x는 a분의 t 플러스 삼에이분의 제 아, a 삼분의 일이라고 적자. 파이 이렇게 되고, 이걸 이제 여기 서서 우리가 t에 관한 범위를 우리가 어, 하면 되는데, 굳이, 굳이 내가 왜 이랬지? 어, 귀찮아 죽겠네. 아. 자, 여기에 각각의 a 곱한 다음에 삼분의 파이씩 빼면 되지. 음, 됐지? 그럼 여기 a, a, a 곱할게. 그러면 영 될 거고, 어, 에이엑스 되고, 여기가 사 파이 되고, 일단 a 곱했다. 됐나? 그 다음 빼기 삼분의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 그리고 빼기 삼분의 파이 하면 그거 t로 적으면 되지, 이제. 자, 계산하지 말랬지, 이런 거. 이렇게 빼기 삼분의 파이 그냥 이렇게 적으라고. 됐나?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게 이제 t에 관한 겁니다. 그래서 얘를 그릴 거다라는 거지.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봐봐. y는 이랑 얘와의 교점도 어쨌든 구할 거거든, 우리가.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거를 볼 때 일단 이런 건 다 정수다, 이가 지금. 그럼 여기 이런 데 봐봐, 지금 두 칸 올라갔지, 네 배 늘어났지, 아래 위로 이렇게. 그리고 절대값 들어 올리겠지. 그런 것 등등등을 고려해야 될까, 이가. 그러면 이거는 그림을 깔끔하게 그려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모는 종이를 그려야 돼. 자, 봐봐. 모는 종이 사이즈 좀 측정하자. 자, 일단은 절대값 하기 전에 어, 요렇게 사인 그래프가 그려진다 치자. 여기가 이고 마이너스, 아, 사고 마사라고 치자. 이렇게. 여기가 사가 있으니까. 됐니? 자, 그런 다음에 이게 두 칸 올라가겠지? 두 칸 올라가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에 육이 되겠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게 들어 올려지겠지? 됐지? 들어 올려질 거니까 일단 들어 올려지기 전까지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육까지 일단은 모는 종이 여덟 칸짜리 그리자. 알겠지? 자, 이렇게 사이즈를 좀 잡고 나서 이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 개더러워졌네. 자, <clears throat> 자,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합시다. 아...
자, 그리고 여기도 우리가 몇 칸까지 그려야 될지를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범위가 사 파이까지 있다 이가. 그러면 이분의 파이, 여기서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맞나 이거? 아, 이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사 파이 요 정도까지는 그려야 될 거야 이가. 어. 됐지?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미리 좀 계획을 잡고 미리 그려놔라는 거지. 아, 사이즈 너무 작은 것 같은데 큰일 났다. 후회해도 늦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다. 자, 여기를 축으로 이렇게 두고, 됐지? 이런 식으로 어, 여기를 축으로 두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가지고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인데 여기 한 칸 더 그려야 된대요. 한번 더 그리면 되지 나중에 여기 어, 필요한 부분은. 자, 그래서 일단은 그림을 하나하나씩 그려보도록 할 건데, 어, 제일 처음에 일단은 어, 그림을 네 배 늘어난 거를 그릴게요. 네 배 늘어난 거 이렇게 이렇게 되, 이렇게 되지. 그리고 요렇게 되고 요런 식으로 되겠지. 그치? 요렇게 요렇게 어, 몹시 후회하고 있다. 아 진짜 씨. <laughs> 자, 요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두 칸 올라갈 거야 얘가. 두 칸 올라가면 여기 그려지겠지. 어, 요런 식으로. 그러면 이 부분이 여기 갈 거야 얘가. 그치? 그래서 요렇게 그려질 거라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되겠지. 됐나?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어, 여기도 좀 그려줄까? 요까지는 그래도 요렇게 요렇게 되는 상태에서 여기는 그러면 어, 요렇게 되나? 요렇게까지. 됐지? 자, 요렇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그림을 한번 제대로 그려보겠습니다. 처음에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잖아. 아니, 아니지. 요렇게 되지 지금. 요까지 이렇게. 근데 들어 올려질 거야 얘가 지금. 어, 요까지는 그리자. 요까지는 희미하게 그려줄게 이렇게. 그럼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지금 보이지? 이거 들어 올려지지 이렇게. 요래 된다라는 거지. 요렇게. 여기는 어, 어, 요렇게 되는 거지. 요런 식으로 됐나? 요까지. 자, 이렇게 될 거고. 어? 두 칸 올린 다음에 어, 올리 맞나?
맞잖아요.
맞지 맞지? 아, 씨, 큰일 날 뻔했다. 여기 나 여기 더하기인 줄 알고 착각했다. 씨. 자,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지. 네 칸 갔다가 요렇게. 그리고 여기 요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됐다가 그 다음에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까지 일단 요까지 이제 됐나? 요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될 거라는 거지. 어, 지금 내가 모는 종이를 너무 촘촘하게 했는데 이제 너네가 어, 요거 한 두 배 사이즈로 좀 이렇게 좀 길게 해봐라. 이런 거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은 좀 지울게. 이거 필요 없는 부분.
걸거치는 부분 좀 지우고 이렇게. 그냥 그림 잘 그리면 그냥 끝나는 문제거든 이거 지금 하는 게. 여기도 요렇게까지 그리고 요렇게지 요렇게 돼. 어, 근데 뭐 일단 이 범위에서 다 그린 건 아니고 일단 적당히 좀 많이 넉넉하게 그려준 거다 지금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가 파이, 여기가 이 파이, 여기가 삼 파이, 여기가 사 파이 지점이잖아 지금. 됐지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일단 그림을 그릴 건데 어, 그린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려야 될 게 뭐고, y는 이를 그려야 되겠지. y는 어디 갔노? 여기 있네. 이거를. 그치? 그럼 y는 이는 여기 그려질 거야 이가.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니까, 그리고 등호는 없는 거긴 한데 상관이 없지. 이게 어중간하게 끊으면 여기가 대충 여기쯤이다 이거. 여기쯤. 그럼 여기 교점은 우리가 원하는 교점 맞지 지금? 그치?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교점이잖아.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이 교점도 애매할 필요가 없는 게 이 교점 안 들어가지. 지금 사 파이에서 이렇게 좀 갔다 이가 약간. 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 어디쯤까지 끊는단 말이지. 그럼 여기 교점은 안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애매할 일이 없다라는 거지. 그림만 깔끔하게 그리면 이렇게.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여섯 개 얘기하는 거다. 교점 개수 n 육이다 일단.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그래서 n은 육이 나오고 그때 모든 x 좌표의 합을 구하래. 자, 조심해야 될 거, 얘를 티 원, 엑스 원 아니고 티 원 지금 치환시킨 거다. t 값이다 이거는. 그 다음 얘를 티 투, 얘를 티 쓰리, 어, 얘 잘못 말했지. 그 다음에 티 포, 티 파이브, 티 식스라고 할게 각각을 내가. 그러면 생각을 해봐봐. 자, 티 원은, 티 원은 치환시킨 걸 돌려준다고 생각해봐봐. 에이엑스 원 빼기 삼분의 파이일까 아이가. 됐지? 그 다음에 티 투는 에이엑스 투 빼기 삼분의 파이라고 할게. 됐지? 자, 땡땡땡 티 식스는 에이엑스 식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일 거 아니야. 근데 문제에서 말한 이거는 엑스 원부터 엑스 식스까지 합을 얘기하는 거다 이가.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티 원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티 식스까지를 한번 더 해보자. 그러면 A 묶어내고 엑스 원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엑스 식스에다가 빼기 여기다 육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 이 파이라는 관계식이 있을 거고, 자, 그 상황에서 여기는 값이 주어져 있지. 삼십구라며. 그래서 삼십구 에이 빼기 이 파이가 될 거고, 됐니? 그 다음 이거 합친 건 여기서 합치면 된다 이가. 지금 얘는 영이고, 됐지? 그 다음 얘는 파이네.
그 다음에 요거는 얘랑 얘랑 가운데네. 어, 그러면 이분의 삼 파이네. 그 다음 얘는 이 파이고, 그 다음에 얘는 요거지. 삼 파이네. 그리고 요마제. 요거는 삼 파이에 사 파이 가운데지. 어, 그래서 삼 점 오 파이네. 됐지? 이렇게. 자, 이게 일 점 오 파이가. 자, 일 점 오 파이, 삼 점 오 파이 합치자 먼저. 그럼 얼마고? 오가. 그럼 오에다가 육, 칠, 팔, 십일. 됐지? 다 합치면 십일 파이네. 다 합치면. 그래서 여기까지가 십일 파이가 되네. 자, 그래서 이 방정식을 풀면 우리가 A를 구할 수 있다. 자, 요런 얘기겠지. 그럼 여기가 십삼 파이가 되고 삼십구 에이가 되더라. 자, 그래서 A를 계산하면 삼분의 파이가 이렇게 됐나? 자, 이렇게 A 값이 구해진다 라는 거. 문제에서는 어, 자, N이랑 A랑 곱해달라라고 했네. 두 개 곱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 파이 답 사 번 되겠습니다. 됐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근의 합 구하는 거 할 때는 대칭축 곱하기 교점 개수도 나쁘지 않다 했지? 그러면 자, 이 점은 제외하고 이 다섯 개 점 봅시다. 자, 대칭축이 여기지. 여기가 요거지. 여기다가 곱하기 오 하면 합친 거 나오지. 됐지? 그 다음에 이건 따로 더해줘야지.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근데 얘는 값이 쉬우니까 그냥 다 더하는 게 편하다. 됐지? 이렇게.